안녕하세요. 내집마련의꿈 문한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양주시 장흥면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같은 경우는 그동안 가족수에 맞춰서 넓은 집을 찾으시는 고객님들한테 정말 안성맞춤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실평수는 사십 평대의 넓은 집이고 방은 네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히나 보시는 영상 속 구조 외에 테라스, 복층 등 정말 다양한 구조가 있는 현장입니다. 특히나 아파트 등기로 현재 나져 있는 현장이고 주변 송추 아이씨 등 생활 인프라를 갖추고 있고 특히나 정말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다양한 옵션이 있는 현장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통해서 현장을 꼼꼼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아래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경기도 양주시 장흥면에 위치한 신축 현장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현관을 보시면은 현관에는 이렇게 넓은 펜트룸이 기본 옵션으로 주어지고 있습니다. 뭐 골프나 뭐 캠핑, 낚시 등 취미생활을 좋아하시는 고객님들한테는 정말 안성맞춤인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신발장은 이렇게 세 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중문은 자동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지금 촬영 중에 있지만 주변에 공사를 하고 있는 관계로 다소 소음이 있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실평수가 사십 평대로 넓은 현장인 만큼 정말 넓은 크기의 거실을 자랑합니다. 거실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 같이 실링팬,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길이를 보시면은 뭐 소파 자리랑 티비 자리 자체가 폭이 굉장히 넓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집을 더욱더 개방감 있게 사용할 수가 있고, 정, 특히나 주방 같은 경우는 정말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넓은 크기를 자랑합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고, 보시는 것 같이 거실, 주방, 안방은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주방의 수납장 공간은 정면에 보이시는 수납장과 식탁 아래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정말 많은 현장이고, 주방에 이렇게 넓은 창이 있기 때문에 집을 조금 더 개방감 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엘지 하우시스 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납장의 곳곳들이 살펴보시면은 이렇게 레일이나 요 아래쪽에 보시더라도 이렇게 접시꽂이 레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조금 더 수납을 깔끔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식기세척기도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넓은 아일랜드 식탁이 있기 때문에 가족 모두 식사를 함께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하츠 인덕션 한 구가 있기 때문에 음식을 따뜻하게 드실 수도 있습니다. 이 아일랜드 식탁은 엘지 오로라 블랑 대리석 상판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는 이렇게 바로 다용도실이 있기 때문에 동선이나 공간적으로 활용하시기가 좋고, 이쪽 보조 주방에도 이렇게 가스레인지 두 구랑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을 살펴보았고, 그 다음 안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도 실평수가 사십 평대인 만큼 사이즈가 넓은 크기의 안방인 현장입니다. 안방 안쪽에는 이렇게 화장대 공간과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대가 되어 있고, 이 안쪽에 들어가시면은 드레스룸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드레스룸이 있는 공간에는 이렇게 창문이 있는 것이 정말 고객님들이 활용하시기에 좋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도 충분히 샤워할 수 있게끔 사이즈 자체가 넓고 안쪽에 샤워 가림막과 해바라기, 샤워기, 수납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집 전체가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밝은 느낌의 인테리어를 좋아하시는 고객님들한테는 정말 안성맞춤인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나 이제 현관에 들어오시면 이 복도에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수납장이 제일 위쪽부터 해서 한 칸, 두 칸, 세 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현장의 모든 방들은 각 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각 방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필요한 공간만 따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도 말씀, 말씀드렸다시피 동일 옵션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방도 동일하게 옵션 되어 있고, 이렇게 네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을 살펴보시면은 바닥은 여기는 헤링본 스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는 마루로 시공을 했기 때문에 방마다의 인테리어의 느낌을 조금 다르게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메인 화장실 같은 경우도 이렇게 안쪽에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부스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 자체도 아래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 넓은 거울과 이렇게 위쪽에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들이 있어 고객님들이 사용하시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현장을 꼼꼼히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기 현장 지금 소개해드리는 포룸 구조 외에 테라스, 복층 구조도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은 영상 속 현장과 함께 비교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